안녕하세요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제가 제로투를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해 오고 싶었는데 제가 이 주 전에 미리미리 옷을 시켜놓고서 옷만 확인하고 다른 건 <laughs> 확인을 안 한 게 화근이었어요. 오늘 처음 써봤거든요. 도저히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어요. 두 시간 동안 끙끙거리면서 열심히 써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그냥 보다 보면 그 사랑이 같기도 하고 무지개 히맨 닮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.
렌즈까지 맞추.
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그럼 고로 이제 가발은 없이 화장이랑 렌즈는 제로투로 하고 왔는데 옷만 이렇게 된 점은 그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가발 때문에 정상적으로 방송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네요. 너무 슬픈 날이고요. 제가 제로투도 준비하고, 아니 근데 지금 화장이 내가 잘 된 건지 모르겠네. 그 화장을 제가 진짜 야매로 해가지고 잘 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그 화장을 잘하지 못한다는 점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.
싶습니다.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 사실 근데 드릴 말씀이 있다는 게 사실 앞에 한 건 장난이고, 드릴 말씀이라는 게 아니 사실은 여러분들 눈치챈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저 눈 찝고 왔어요.
극락 이건 못 참지.
왜 아무도 언급을 안 해주지? 나 눈 하고 왔는데 하나도 티가 안 나니 혹시? 나 눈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주지? 화장인 줄 알았다고? 돈을 주고 왔는데 어, 아무도 눈치를 못 채길래 그거는 조금 마음이 아프달까. 이, 이, 이.
와 보스 눈 찍고 왔었구나. 화장인 줄 알았지.
나 그렇게까지 화장 잘하지 못해. 아니 근데 이거 얘들아, 물론 여기 밑에다가 바지를 입긴 입었거든요?
아니 난 또 화장에 힘이 대단한 걸로만 알았지.
근데 너무 더워서 스타킹 못 신었어.
눈.
근데 이게 여기까지 오잖아.
거기서 봐서 무조건.
팔을 들잖아? 점점 올라간다? 이거 큰일 났다? <laughs> 그래서 이거, 이거 할 수 있냐? 그리고 제가 제복 같은 거 입으면 어깨가 넓어서 장군 같은 그런 저시기가 되거든요.
어, 미안.
제가 다른 여캠들처럼 몸매가 좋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볼맛이 있겠는데 저같이 이렇게 타고난 근수저의 그 제로투를 굳이.
얼굴을 그만큼 자주 본 여자가 쌍꺼풀 안 걸 어떻게 알겠어.
음.
근데 보스 오늘 제로보스 인데 뿔은 어디다 갈아놓았어?
오하. 뿔! 야, 뿔 기다려봐.
오랜만에 생방 왔다.
아니 뿔도 제가 확인을 안 했거든요. 이게 가발이랑 같이 있어가지고. 이것 좀 보셈. <laughs>
방송 두 번째 왔는데 어제랑 다른 분이 계시네요.
이거 뭐노? 부직포야.
야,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
지금 이 모습 제자들과 학
<laughs> 아! 잠깐만. 아파요. 아, 존나 아픈데?
눈나 눈웃음
아! 아, 잠깐만. 아, 야. 괜히 썼어. 아, 개 아픈데? 머리 뽑힌 줄 알았네. 오늘 할 게 뭐냐면 일단 이건 제로투 옷이잖아. 이거 입고서는 한번 추겠죠?
마스크에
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투입 포인트로 의상 후보들을 네 개 다섯 개 정도 넣어놨어요.
또 외출복으로도 가능하겠는데.
그걸로 투표처럼 구입을 해주시면 이걸 종합해서 나중에 그거를 한두 개 정도는 제가 의상을 바꿔서 입고 쉬어드릴게요.
근데 이제 화장해도 더 티 안 나는 거 아니야.
빨리 해버리자.
Show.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 Turn the club, yeah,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.
이걸 어떡해! 이걸 어떡해! 이걸 어떡해! 이걸 어떡해! 저 못하는 것 같아! 진짜 개못 추는데. 와 진짜 대박! 이걸 어떻게 추지? 제가 이걸 어떻게 춰요 진짜로! 아, 세상에! 이거 <laughs> 이걸 어떻게 춰야 되지 이거 진짜로? 휴, 휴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. 차라리 운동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. 야, 제로투 챌린지 하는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진짜. 진짜 대단하다 진짜. 갑자기 그분들이 존경스럽다. 자, 아, 요렇게 있거든요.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원하시는 거에다가 투입 포인트로 투표를 하시면 됩니다. 이 중에서 상위 단 두 개만 제가 입고 오겠습니다. 이거를 검색해 보겠습니다. 자, 자 돌빈팬들 난방 몇 개인지 보겠습니다. 잠깐만, 검색 결과가 없어요? 왜 이걸로 검색이 안 되지? 어라? 이건 안 되는 건가? 헐 씨발, 이러면 다 입, 다 입어야 다 미, 다 입어야.
댄스나 자랑하기 너무 했더니 에이아이
아니 에바지요? 잠시만요.
트윗 또 터진 거 같은데.
터졌다고? 씨발, 그러면 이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으면 다 입어야 되는데 이게 맞나? 이게 왜 터졌을까? 왜 검색이 안 될까? <laughs> 이게 패션쇼지 뭐야 정말.
돈으로 투입을 터뜨려버린 홍역 디귿디귿.
<laughs> 세상에.
인생은 원래 계획대로 되지 않는 법.
일단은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. 가장 입기 쉬운 거부터. 어, 진짜 세상 살기 진짜로 힘들다 진짜. 이게 오 번이죠? 오 번 선생님. 우리 애들이 뭐라고 생각할까? 빨리 하자. 빨리 빨리 하고 갈아입을 옷이 산더미예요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아, 인생 이게 선생님 옷. 그리고 남은 게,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아 근데 살을 덜 빼가지고 이건 안 안 안 안 입고 싶긴 했어. 나 뭐 저 뭐 남았지 또? 와 씨, 이걸 내가 왜 얘를 한다고 했을까? 가죽 치마 입고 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바로 갑시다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아카이.
보스 이 세트 남았어. 좀만 힘내.
아, 의상 바꿔 입고 오겠습니다.
다음 근락 가즈아. 선생님, 선생님이 이런 분이셨군요.
그러게나 말이다. 왜 나는 근락이냐 미친놈들아. 나는 왜 극락 아니고 근락이냐?
팬이다.
뭐지? 하자, 할 일 하자 이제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야, 저거 봐봐. 이게 이렇게 할 때는 이렇게 뛰어야 되니까 살짝 유산소거든? 근데 여기서 이렇게 요 정도 구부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여기 힘 들어가서 무산소임. 이렇게 하면은 여기 힘 존나 들어가. 힘드네.
다리 근육 잡히는 게 시가인행 키키키윽.
그러게요. 다리 근육이 스쿼트 열심히 했더니 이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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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쉣.
포스 자꾸 다리에 시선이 가. 정상인 거지.
건전하구나 너네. 위를 보는 게 아니라 아래를 <laughs> 그것도 근육을 보네. 미친놈들이네. 좀 뭐랄까
와 근락.
좀 좀 어 뭐야! 이거 뭐 뭐 뭐 해줘야 돼? 이십만 원 주면 뭐 해줘야 돼? 스쿼트 하라고? 아 씨발. <laughs> 열 번만 할까?
호재.
씨. 하나
아니 근육이 움직이는 게 너무 눈이 가.
둘 셋. 아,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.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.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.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도 이제 뭐야 근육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아직 살이 더 많아.
오야붕, 머슬투 진짜 잘 봤습니다. 너무 튼실해서 감격했습니다.
아니 보통은 이제 여자 스트리머가 이런 거 하면은 허벅지를 보면서 와 오야 해응 이러지 않냐?
저기 포스 보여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
왜 나랑 씨름을 하고 싶어해 미친 새끼들아. 왜 나랑 허벅지 씨름하고 싶어해? 아니 이게 지나가다가 다리 얇은 여자를 보면은 남자들은 사실 그거 보고 예쁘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거 발로 차면 부러질까 생각한다며. 근데 내 다리를 보면 와 저 여자랑 다리 허벅지 씨름해보고 싶다 이런 얘기 하고.
보통 몸매 각선미 뿜바하는데 여긴 근육 보고 루틴 알려달라고 하네 아크크.
<laughs> 아, 이거 말하는 거구나. 기다려봐.
는데 훈련할 때 보던 다리들을 여기서 보네요.
이 이거 어떻게 보여줘? 어떻게 보여줘?
포스 제로투빌런들도 포스 허벅지 보고 감탄하더라.
<laughs> 야 니네! 니네 본업에 충실해! 제로투 보러 왔으면 제로투 봐! 본업에 충실해!
우리도 우와 하고 있기네.
이씨. 야 니네 본능에 충실해! 이씨. 일단은 다녀오겠습니다. 데카르차. 이게 마지막이죠? 갑시다.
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.
아, 오늘 할 일 다 했다. 하, 아쉬워도 다 어쨌든 다 봤으니까 이제 좀 이따가 한 열두 시쯤에 공파랑 블러랑 밥 먹어야 되거든요? 뭐 먹지?
우리 꼴렁이가 히잡을 썼어요 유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